유하! 유튜브 리뷰하고 소개하는 녀석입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지식을 갖고 계신가요? 문명이 일어나고 인류사가 시작되면서 세상엔 수없이 많은 지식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삶에 반드시 필요한 것도 있고 한 분야의 전문적인 연구에 활용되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유용한 지식이 있는가 하면 이걸 알아서 뭐에 쓰나 싶은 지식들도 있죠. 고급스럽게 말하면 교양, 쉽게 말해 잡학이란 분야는 보면 볼수록 신기한 점이 많습니다.
음?
분명 삶에 직접적인 도움이라곤 거의 없고 필요한 상황이라곤 남들 앞에서 가볍게 잘난 척하는 정도밖에 없는데도 그저 지식을 습득하는 과정 그 자체에 사람들은 흥미를 느낍니다. 이런 지식이 재밌는 이유는 사소하지만 삶에 가까운 의문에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왜 회전 초밥 가게에 초밥은 두 개씩 나올까? 왜 출입문은 한 방향으로만 열리게 해놨을까? 스스로 떠올리거나 다른 사람이 가볍게 던진 질문에서부터 궁금증과 흥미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런 호기심을 타겟으로 한 콘텐츠는 굉장히 많습니다. 티비 프로로 유행한 적도 있었고 지금은 에스엔에스로도 이런 콘텐츠를 다루는 분들이 자주 보이죠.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런 교양 지식을 정리한 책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주제나 분야를 관통하는 책도 있는가 하면 별 주제 없이 말 그대로 잡학사전인 책도 있죠. 그런데 이런 책 읽어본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책을 본 게 언제더라? 취미가 독서이신 분을 제외하면 책 읽을 시간도 아까운 삶을 살고 있는 우리. 아무리 흥미로운 지식이 정리되어 있어도 아무도 보지 않으면 무슨 소용일까요? 자, 오 분만 시간을 내보세요. 누구나 들으면 흥미로운 교양 지식을 간단하고 재밌게 볼 수 있는 채널. 이번에 추천드릴 채널 교양만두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육일 기준 구독자 구만 팔천 명, 공개 영상 열네 개, 평균 업로드 주기 칠 일. 채널의 운영팀은 본래 출판사 출신으로 국내 교양, 지식을 다룬 도서를 쉽고 재밌게 볼 수 있도록 콘텐츠화해보는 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채널을 기획했다고 하십니다. 메인 콘텐츠는 여러가지 교양 지식을 주제로 제작된 오 분 내외의 짧은 애니메이션입니다. 이미 제작된 분야만 해도 역사, 과학, 심리학, 거기다 놀라운 실화를 보여주는 등 다루는 내용의 범위가 광대합니다. 아니, 아까 지식 채널도 엄청 많다며. 굳이 이걸 볼 이유가 뭔데? 자, 이 채널의 차별점은 추천하는 이유를 통해 보시죠. 추천하는 이유 첫 번째, 잘난 척 좀 해볼까요? 사람은 모두 선천적으로 지식을 갈망한다. 일방적인 학습을 싫어하는 아이들은 배우기 싫어하는 만큼 모르는 것 또한 싫어합니다. 인간에게는 근본적인 지적 욕구가 있다는 반증이 되겠죠. 이 채널에서 알려주는 여러 교양 지식을 통해 본인을 박학다식한 사람으로 만들어보세요. 정도가 심한 아는 척은 미움을 받을지도 모르지만 적당한 잘난 척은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보는 눈을 바꿔줄 것입니다.
추천하는 이유 두 번째! 어라? 재밌잖아! 이 채널은 교양 지식을 주제로 콘텐츠를 제작하지만 콘텐츠의 본질은 재미입니다. 교양만두 채널은 딱 각 잡고 지식을 탐구하고 이를 공유하는 채널이 아니라 지식에 대한 설명을 보다 재밌고 가볍게 풀어내어 지식을 얻는 재미는 물론 각종 패러디와 유머로 B급 감성의 재미까지 챙기는 스낵무비 채널입니다. 재밌게 보니 덤으로 지식까지 얹어주는 영상 어떠신가요? 추천하는 이유 세 번째, 고퀄리티 애니메이션! 정보 영상이라고 피피티처럼 슬라이드 쇼로만 이루어진 영상은 재미가 없을 겁니다. 그렇다고 말로만 웃기거나 패러디를 남발하면 재미는 있어도 영상이 가벼워지죠. 전달력과 재미를 자연스럽게 합쳐내는 힘은 바로 주 일 회라고는 믿기 힘든 퀄리티의 애니메이션입니다. 동그랗고 선이 굵은 그림체로 누구나 보기 편하고 다양한 애니메이션 효과로 시선을 끄는 힘이 있으니 내용이 자연스럽게 전달되고 각종 패러디를 직접 그림으로써 채널의 색을 잃지 않으면서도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고퀄리티 애니메이션을 기반으로 B급 감성의 유머와 각종 서적을 통해 얻은 지식이 합쳐져 눈과 귀, 심지어 뇌까지 꽉 잡는 콘텐츠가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의 일주일 중 오 분, 재미와 지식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며 지금 보고 계신 채널 유튜브 리뷰하고 소개하는 녀석에서 소개해줬으면 하는 채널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시청해보세요. 성심성의껏 검토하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내가 보는 채널을 추천하고 싶다면 댓글까지! 이상 유튜브 리뷰하고 소개하는 녀석이었습니다.